이거 한 번 더 올려보겠습니다. 이거 삼 킬로그램짜리. 지금 이십삼 킬로그램인데 이거 올리면 이십육 킬로그램. 오! 좋아요와 <laughs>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게 뭐냐? 오늘 제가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건 바로 뭐냐? 바로 이 긴 사 미터의 피브이씨 파이프와 그리고 바로 이것들을 이용해서 뭘 만들어 볼 겁니다. 그게 뭐냐? 바로 고양이 해먹입니다. 고양이 해먹. 창문에 붙이는 고양이 해먹. 이렇게. 이게 아까 그 봤던 파이프고, 파이프, 파이프고, 이, 이게, 이게 천. 그리고 창문에 붙일 이것들. 이걸로다가 이제 창문에 고정시킬 거예요. 그리고 이 와이어줄, 이 와이어줄을 이용해서 고양이 해먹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야, 넌 좋겠다. 그걸 어떻게 만들 거냐? 바로 이 창문에다가 에다가 하나, 두 개를 만들 거예요. 제 창문이 총 팔십 센티미터니까 딱 반으로 잘라서 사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에서 두 개를 탁탁 붙일 겁니다. 얘가 창문을, 얘가 창문 엄청 좋아해가지고 맨날 저기 창문 앉아있더라고요. 저기 하도 올라가서 제가 방충망 앞에다가 저 뭐야 방묘창까지 해놨는데, 오늘은 캣타워가 아닌 캣타워가 아닌 캣 해먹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에.
오케이, 이렇게 총 짧은 거 여덟 개, 아니 긴 거, 아, 짧은 거 네 개, 긴 거 네 개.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를 다 씻었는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하냐, 이거를 이제 바로 이렇게 조립을 해줍니다. 이렇게 조립을 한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되냐, 하, 여기다가 이 메쉬망 원단을 잘라서 이 찍찍이 벨크로를 붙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감아줄 겁니다. 이렇게 감아줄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고양이가 올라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이걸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십이, 십칠, 십이, 육십칠. 됐다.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 어, 지금 이제 이 아랫부분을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이 와이어 줄을 만들어 줄 겁니다. 이 와이어 줄 두 개.
꽈주면 고리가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절대 풀리지 않죠. 그러면 이렇게 두 줄이 완성. 하나는 뽑고 끼워줍니다. 이렇게. 자, 오, 아우. <laughs> 오, 좋아요. 그때 못 만들었던 거 벨크로 다시 사다가 다 만들었습니다. 완성. 이렇게 마무리도 다 하고 이것도 안 떨어지게 눌러도 안 떨어지게 지금 올라가 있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 아. 밑에서 보면 이렇게, 밑에도 이렇게. 이게 벨크로가 자꾸 떨어져가지고 제가 고정을 안 시켜놨었거든요. 양면 테이프, 이게 양면 테이프로 돼 있어가지고 테이프만 붙여놓고 그 끄트머리 부분에만 순간 접착제 붙였었거든요. 근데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세탁소 가가지고 세탁소에 부탁을 해서 이렇게 다 실밥, 아니 실을 바느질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체결한 다음에 오늘 그 다음에 안정성 이거를 아야 아야 오늘 이거를 체결한 다음에 안정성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몇 킬로까지 올라가도 이게 버틸 수 있나.
오케이. 오케이. 아, 확실히 바느질 하니까 훨씬 낫네. 그러면 이제 안정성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저걸로 무게 재봤는데 어, 십사 킬로그램거든요. 십사 점 오 킬로그램. 이게 겉에 게 이 점 오 킬로그램, 이 점 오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이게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 안에 게 일 점 오, 일 점 오에서 삼 킬로그램. 그래서 십이 킬로그램, 그 다음에 이게 봉이 이 킬로그램인가 되나봐요. 저거를 쟀는데 십사 점 오 킬로그램 나왔습니다. 이거 한번 올려볼게요. 떨어지지 않겠지? 오! 오, 멀쩡하네? 오! 떨어질 줄 알았는데. 벨크로만 밑에 지지직 지지직 쏘나더니 아무 문제 없습니다. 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밑에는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아무 문제 없어요. 오, 또 짱짱하고. 오, 십오 킬로그램 올려도 문제 없구나. 조금 더 올려볼까? 이거 좀 안전한 십오 킬로그램가 안전하니까 조금 더 올려볼게요. 이게 팔 킬로그램, 그 다음에 이게 이 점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구나. 삼 킬로그램인데 이거 먼저 올렸다가 또 멀쩡하면 이것도 올려보겠습니다. 빼놓고서. 오! 오케이, 삼 킬로그램 문제없고. 그러면 지금 총 십팔 킬로그램, 십팔 킬로그램 문제없고, 이거 올리면은 어, 약 이십삼 킬로그램입니다. 이십삼 킬로그램. 과연. 오씨. 오! 오! 개탄탄해. 개튼튼해. 와, 이- 아무 문제 없네. 와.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거 한 번 더 올려보겠습니다. 이거 삼 킬로그램짜리. 지금 이십삼 킬로그램인데 이거 올리면 이십육 킬로그램. 오!
호랑나비야 날아봐.
오! 와! 아, 괜히 올렸어, 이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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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진짜, 야, 이 아, 정말. 아, 정말. 아, 적당했어야 되는데, 씨. 그래도 부서진 건 아니니까 다행이다. 아씨. 에이, 진짜, 씨. 일로와. 에이? 야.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에이. 에이. 한 번 더. 있어, 있어. 에이. 나쁜 놈. 나쁜 놈.